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또 사, 종목들 살펴보기 위해서 음, 영상을 좀 켰고요. 아, 오늘도 여러분들 우리 오전에 <clears throat> 어제 월요일날, 월요일에도 수익으로 시작했죠. 어, 오늘 화요일날, 어, 오늘도 또 수익으로 시작을 했고, 계속해서 우리 매일 오전마다 수익을 내고 종목 교체하고 수익 내고 종목 교체하고 있어요. 자, 너무너무 잘하셨다. 너무너무 잘하시고 계신다. 자, 오늘 이렇게 어, 인증들 올려주셨어요. 또 어, 아유, 이렇게 여러분 매일같이 수익 내면서 이렇게 매매하기도 사실 쉽지 않죠. 그죠? 오늘 아침에 간단하게 브리핑 말씀드렸고 수익 인증 계속 나오고 있는데 지금 현재 장중이긴 한데요. 여러분 계속해서 음, 우리 수익들 내면서 이 방에서 멋지게 어, 매매하고 있으니까 여기 무료방이거든요. 무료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잠시 후에 제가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오늘 수익을 낸 게 시선 에이아이. 그죠? 수익 내고 추격 들어가서 다시 수익을 낸 거고, 그죠? 자, 그리고 파루. 파루 오늘 정확했죠. 대응가. 그죠? 자, 보시면 이렇게 사월 십일에 들어갔던 거 와, 뭐예요? 와이즈버즈였어요. 사월 십일 날 와이즈버즈. 시초가에 잡았었죠. 시초가에 와이즈버즈. 지금 현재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데 요날 들어갔거든요. 요날. 요날. 여기서 어, 들어가서 수익 내고 추격해가지고 음, 다시 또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 와이즈버즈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파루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오늘 오전이었어요. 오월 십삼일 오늘 오전에 좋은 아침입니다. 자, 파루 여기 있죠? 파루. 어, 대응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우리가 오, 오늘 체크해가지고 매매를 진행을 해서 같이 수익을 좀 냈던 종목이 파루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방에 계시는 분들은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아니, 여기 무료방 아니냐? 네, 무료방 맞습니다. 음, 근데 유료방보다 수익이 더 잘 난다. 어떻게 된 게, 어, 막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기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 단돈 백 원도 여러분들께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그냥 오셔가지고 눈팅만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한 주씩만 <clears throat> 매매에 참여를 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오셔서 같이 수익 내시기 바라고요. 이쪽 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잠시 후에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는 우리가 함께 살펴볼 종목들 같이 좀 체크해 보면서 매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노펙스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 놓치지 마시라 그랬죠. 예? 자, 지금 이십일선을 올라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십일선만 뚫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설령, 설령 이십일선이 여기에서 뚫리더라도 아래에 지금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아주 강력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상단으로 가게 될 경우에는 칠천오백 원짜리에서 저항을 맞겠죠. 그런데 얘는요, 여러분, 단기로 대응할 종목이 아니라 그랬어요. 크게 먹을 거기 때문에 적금주예요. 적금주. 무슨 얘기냐? 한 이 개월에서 한 요즘 저는 한 이 개월 정도 걸렸으면 좋겠어요. 크게 먹을 거니까 이 개월에서 한 삼 개월 이내에 음? 크게 수익을 내자. 그럼 요 기간 동안에 얘가 상승 나오면 안 돼요. 저는 상승 안 나오기를 바래요. 어? 그죠? 얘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안 된다고요. 오히려 우리가 매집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조금 필요한데 제가 볼 때에는 조만간에 상승 나올 것 같아요. 조만간에 머지않아서. 음, 자, 그런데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되는 거냐 그러면 얘는요, 여러분, 우리 이 방에서 지금 매매하고 있는 거 있죠. 단기, 단타. 단타는 그날 들어가서 그날 뺍니다. 그죠? 단기는 그날 들어가면 최대 오 일까지만 봐요. 오 일까지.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시선 에이아이에서 뭐 예를 들어서 오십만 원 수익이 났어. 음. 그럼 절반 뚝 뛰세요. 이십오만 원 매수. 그죠? 오늘 파루에서 내가 삼십만 원 수익이 났어. 십오만 원 뚝 뛰어가지고 매수. 그죠? 어, 또 내가 오늘 와이즈버즈에서 수익이 사십만 원 수익이 났어. 이십만 원 뚝 뛰어가지고 매수. 적금, 일수, 일수 찍듯이 수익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 모아가시란 얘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시드 그냥 한꺼번에 확 넣어버리지 마시고 수익금으로 계속 모아가시면 되겠다. 이러한 종목들은요, 여러분, 크게 먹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적금주로 진행을 하는 거고, 이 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단기나 단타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그 차이점 반드시 체크해 놓으시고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요, 여러분, 혈액투석기라고 말씀드렸죠? 혈액투석기예요. 음. 이미 삼백팔십육만 달러 모로코로, 모로코예요. 수출이 시작이 되었고 일 차 납품 완료되었고요.
이 차까지도 진행을 한다라고 합니다. 근데 성능이 너무 좋다 보니까 <clears throat> 성능이 월등하게 좋다 보니까 현재 미국하고요, 일본에서 번호표를 뽑고 대기하고 있더라. 시노펙스가 진행하는 사업들은 필터 사업도 있고요. 반도체 에프피씨비, 연성회로 기판 사업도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요 혈액투석기 신사업에 엄청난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엄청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놓치시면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러니까 신사업 성장 속도가 매우 가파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애널리스트들도 지금 계속 목표 주가를 상향하고 있는 종목이 바로 시노펙스예요. 그러면 이슈는 확인이 되었죠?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는 바로 그렇죠. 기술적으로 봐야 돼요. 그러면 단기 목표가 얼마냐? 단기. 일단은 짧게 봤을 때 저는 만 원 봅니다. 만 원. 어. 만 원까지는 별 무리 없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왜냐? 아니, 중요한 자리 여기 딱 나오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싹 잡히죠? 이렇게. 이거는요, 여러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밑에서 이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얘가 칠천칠백만 주짜리예요. 근데 하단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여기서 들어왔거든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겠죠. 여기에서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해먹었거나 아니면 여기에서 매집을 싹 하면서 계좌를 옮겨놨거나, 왜? 올리기 위해서, 상승시키기 위해서 여기에서 지금 현재 작업을 해놓은 거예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얘네들이 우상향으로 추세를 이렇게 돌려 세웠어요. 자, 깨끗하게 보여드릴게요. 우상향으로 추세를 이렇게 돌려 세웠죠. 지금 추세를 맞아가면서 추세를 맞아가면서 맞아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얘는 상승 패턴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되겠다. 그러니까 음봉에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기 전에 모아가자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 바로 시노펙스입니다. 놓치지 말자. 아깝다. 놓치면, 이런 종목들은 놓치면 아까운 거다. 계속 수익금으로 모아가세요. 수익금으로 모아가세요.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재무를 한번 볼게요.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적이 깡패란 얘기가 있어요. 실적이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하단 쪽에 지금 자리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 부채 줄여나가고 있죠? 완전 thank you very much.
그죠? 아주 잘하고 있어. 거기에다가 그렇죠. 증자한 적도 없어요. 어, 너무너무 잘. 아니, 배당을 안 주는 거는 조금 아쉽기는 해요, 여러분. 어, 그런데 배당 안 줘도 된다. 어, 나 뭐 배당, 어, 받을 때까지 너를 가지고 갈 생각은 없다. 짧게, 단기로 짧게 빠르게 일 차 목표가까지 달성한 이후에 결정하겠다. 일 차 목표가는 만 원으로 잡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여러분. 이 시노펙스는 이 방에서 제가 함께 여러분들과 매매를 진행을 해 나갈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다른 종목들 매매하실 때 세 가지는 반드시 체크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죠. 이거 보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데, 자, 적정 주가, 부채 비율, 유통 물량이었죠? 요거 세 가지는 알고 매매하시라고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공부하실 수 있는 네이버 카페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 카페예요. 요거, 요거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페죠. 여기 지금 오픈해 드렸거든요. 음, 총 이십일 강이에요. 기초 강의거든요. 무료로 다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렇게 공부해 놓으시면 분명하게 지금보다 실력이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오셔서 요거 한번 무료 강의니까 한번 보시면은 충분히 도움 되실 겁니다. 이거 보시면서 공부 꼭 해 놓으세요. 아시겠죠? 자, 요 강의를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칠삼공 육일오육입니다. 이칠삼공 육일오육 번으로 문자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쪽 방 입장 링크 전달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카페 링크, 무료 강의 보실 수 있는 카페 링크까지도 함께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보너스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보너스 종목. 이거 잘 들으시고요. 한 주도 괜찮고요. 오십만 원도 괜찮고 백만 원도 괜찮아요. 가정의 달 보너스로 드릴 테니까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해 놓으시고, 이 방에서 인증 곧 나올 거거든요. 인증 나오면은 제가 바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매수해 놓으세요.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아주 중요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얘는요, 크게 먹을 겁니다. 크게 먹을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최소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어지간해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얘기 안 해요. 하지만 이번 이슈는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어떤 거냐 그러면 지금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에 성공을 할 경우에는 시장에서 독점적인 위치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방이 늘어남에 따라 개발업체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제약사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 국산 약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러한 그 리스트들이 약품들이 있거든요. 크리스탈 지노믹스, 엘지화학, 한미약품 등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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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직접 뉴스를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면 종근당에서도 하고 있고요. 그죠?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하고 있고 이렇게 연구원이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파멥신, 메드팩토, 지아이이노베이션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으면서 엄청난 수익들을 냈기 때문에 이 지금 관련주가 현재 지금 이 희귀의약품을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보세요. 글로벌에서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오십 건, 천칠백이십 건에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보시면요. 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열여섯 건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이거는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해서 정보력이 더해지면, 정보력에 기술적 분석이 더해지게 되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우리 과거에 하이드로리튬, 그죠? 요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를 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십만 원도 괜찮고 십만 원도 괜찮아요. 소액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요, 요렇게 이거 지금 국책과제 관련되어 있는 자료였죠. 바이오 창업기술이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코리아 에스이, 그죠? 이거 계속 하이드로 리튬이었어요. 코리아 에스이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인 분석들도 확인해 가실 수가 있겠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해서요. 요 희귀질환 치료제 지금 딱 진입할 타이밍이거든요. 요거 소액이더라도 나 매수 한번 해보겠다. 아, 매수해놓고 조금만 기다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입니다. 이칠삼공에 육둘오육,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십만 원도 괜찮고 한 주도 괜찮아요. 꼭 한번 담아 놓으셔, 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한번 체크 꼭 해보시고요. 매일마다 우리 무료방에서는 단기 매매와 단타 매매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뭐예요? 보너스 종목이다. 보너스 종목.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입니다. 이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이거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인증 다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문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죠. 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수익 꼭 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번호예요, 여러분. 이칠삼공에 육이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